인생 레시피. 우리는 매일매일 삶이라는 요리를 만들어갑니다. 어떤 재료로 어떤 요리를 할지 선택하며 살아가지요. 최근 한 요리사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실력을 가졌지만 항상 자신의 요리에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꼈답니다. 더 좋은 재료, 주방 도구, 더 넓은 주방을 갖추면 완벽한 요리가 될 거라 믿었지요. 어느 날 그 요리사는 작은 시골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허름한 작은 식당을 발견했고 호기심에 들어갔지요. 주방은 좁았고 도구도 평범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맛본 음식은 그가 평생 먹어본 음식 중 가장 맛있었습니다. 비결이 뭐냐고 물었더니 노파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비결은 없어요. 다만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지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어쩌면 우리의 부족함은 삶의 양념이 아닐까요? 짭짤한 소금처럼, 매콤한 고추처럼, 새콤한 레몬처럼 우리 삶에 깊은 맛을 더해주는 양념 말입니다. 인생이라는 요리는 완벽한 레시피가 없습니다. 각자가 가진 재료와 도구로 때로는 부족하고 실수하며 만들어가는 과정 자체가 삶의 맛이 아닐까요?